네, 안녕하세요. 김기사TV의 김기사입니다. 네, 제가 또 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유튜브 또 한번 올려보게 됐습니다. 자, 오늘은 특별한 날이기 때문에 영상 한번 제대로 한번 간만에 찍어봤습니다. 오늘은 무슨 날이냐면요, 제가 지난주에 우리 화성시에 있는 궁평항에서 색소폰 버스킹을 했습니다. 했는데 그날 비가 와가지고 한 10분, 15분 했나? 이슬비가 좀 내리더니 굵어져 가지고 더 이상 장비에 비 맞으면 안 되니까 다 망가지잖아요. 이거 뭐 반주기도 뭐 300만 원짜리도 있고, 예, 뭐 색소폰은 그렇게 뭐 고가는 아니고 뭐 저가지만 <laughs> 입문용이긴 하지만 그래도 비 맞으면은 못 쓰기 때문에 <clears throat> 급하게 지난주에 하다가 철수를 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궁평항을 이번 달에 10월 달에 한번 잡아봤어요, 일정을. 거기는 그냥 누구나 가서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사무실에 올라가서 2층에 사무실이 있습니다. 2층 사무실에 올라가서 거기 계신 어촌계 사무장님을 만나고, 사무장님 만나서 일정을 잡아야 돼요. 일정을 잡아야 되고, 만약에 버스킹 할 날에 뭐 다른 행사가 있다 그러면은 취소가 될 수도 있고 다른 날을 또 바꿔야 돼요. 그럼 한마디로 이제 허락을 받고 해야 된다는 거죠. 그냥 무턱대고 뭐 가서 버스킹 할 수 있는 곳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지난번에 그렇게 해서 그냥 해보려고 갔더니 <clears throat> 못 해가지고 사무실에 가서 일정을 잡았습니다. 자, 원래는 이제 지난주하고 이제 다음 주, 원래 이번 주 일요일 날은 하는 게 아니었는데 지난주에 제가 못 해가지고 비 와서 못 했으니까 이번 주에 하면 안 되냐고 물어보니까 해도 된다고 하셔서 이번 주에 급하게 버스킹을 잡았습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저를 도와주시고 같이 함께 버스킹을 해주실 분이 계십니다. 기타도 정말 잘 치시고 노래도 정말 잘하시는 우리 김광석 가수님의 진짜 후계자 같으신 분, 진짜 정말 김광석 가수님을 진짜 좋아하시고
약 300m 앞 시속 70km 고정형 이동 시 단속 지점입니다.
그 영혼이 그 형님한테 들어갈 정도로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여러분들. 자, 기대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저는 지금 궁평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12시부터 3시까지, 그리고 이번 주 12시부터 3시까지, 다음 주도 다음 주 일요일 날 12시부터 3시까지, 다음 주 아마 22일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네, 22일 날 일요일 12시부터 3시까지 제가 다시 또 한번 일정을 잡았습니다. 이번 달은 <clears throat> 날씨가 추워지면은 버스킹을 못해요. 솔직히 너무 추우면은 악기 불기도 힘들고, 그래서 그냥 보컬로라도 할까 생각 중입니다. 김기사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거를 너무 즐겁습니다. 네. 같이 음악으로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그런 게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제 궁평항으로 가고 있고요. 12시부터 시작을 하지만 그 전에 도착해서 우리 또 버스킹을 하려면은 전기 사용료를 내야 돼요. 원래는 이런 거 뭐 공연하고 연주하고 버스킹 하면은 이렇게 돈을 받고 해야 되는 게 맞는 거긴 한데, 근데 뭐 돈 벌자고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그런 이제 무대에서 연주를 할 수 있게끔 해주신 그런 보답의 감사비라고 생각하고 전기 사용료를 내야 됩니다. 대략 뭐 기본 기준은 이제 5만 원이지만 그 이상 뭐 드려도 상관은 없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아무튼 그 모든 건 이제 마음이니까. 예. 그렇지만 저는 먹고 살기 힘들기 때문에 딱 전기 사용료 딱 5만 원만 지불할 생각입니다. 네. 그러면 이따가 궁평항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디오. 네, 안녕하세요. 네, 드디어 궁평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오늘 버스킹할 장소고요. 아, 지난주에 했던 데랑 똑같죠? 자, 이번 주는 보니까 날씨가 괜찮은데 햇빛도 좋고 날씨가 좋습니다. 근데 지난주에는 사람이 이렇게 많았는데 이번 주는 별로 없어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저를 한번 볼까요? 네, 김기사입니다. 아, 이렇게 왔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없어요. 햇빛도 정말 많이, 사람도 많이 없어요. 보시면은, 자, 저는 그러면 2층으로 올라가서 사무장님 뵙고 전기 사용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실은 2층에 있어요. 2층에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가게 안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오늘 사람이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지난주에는 많았는데 사무실 올라가요. 사무실 여기 사람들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있습니다. 사무실은 올라가려면은 이쪽으로 올라가야 돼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있죠? 자, 이렇게 사람들 많이 없습니다.
지금 저는 사무실로 올라가서 사무장님 뵙고 <clears throat> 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나와요? 지난주에는 사람이 많았는데 이번 주는 별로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왜 그러지? 한국에서 그 저기 전국 체육대회, 전국체전 하고 있어서 그런가? 사람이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2층 계단 올라가면은 사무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잘 나오나요? 자, 그러면 저는 사무실에서 사용료를 내고 저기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네. 지금 사무장님을 뵙고 전기 사용료 5만원 드리고 왔습니다. 자, 지난주에 했던 거 CCTV로 살짝 보셨대요. 네. 아무튼 지난주에 사람 엄청 많았는데, 아무튼 이번 주 오늘도 버스킹 재밌게 잘 할 수 있도록 장비 다 세팅 잘 하고, 우리 저기 그리고 기타 같이 해주실 형님 동욱이 형님, 네, 와 함께 멋진 버스킹 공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따 저는 장비 세팅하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이. 자, 화이팅!